일하는 분야의 특성상 타업체의 실무자를 만나서 담판을 지어야 할 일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제 성격 탓인지 매몰차게 몰아붙이는 것도 못하고 설령한다 할지라도 어느 선에서 조이고 풀어주고 하면서 얘기를 이끌어 나가야 할지 막막합니다. 업무 제휴나 계약이나 기타 여러 미팅에 있어서 상대방에게 끌려다니지 않고 억지를 부리는 상대방을 설득시키거나 아니면 상대방을 누를 수 있는 방법론에 대해서 알고 싶습니다. 생각은 많은데 내뱉은 말이 화살이 되어 다시 돌아올지 모른다는 생각 때문에 무척이나 신중하게 생각하면서 하루하루 일하고 있습니다. 사업 경험이나 비즈니스 경험 많으신 분들 꼭 좀 부탁드립니다. 그럼 선배님들의 많은 충고 기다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말빨로만 된다면 세상에 어려운 일이 없겠지요. 글쎄요, 저 같은 경우는 말을 잘하는 편은 아닙니다. 만 저 사람이 왜 저렇게 나올까에 대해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어떤 타입의 사람인지에 대해 파악하는 걸 가장 우선시하지요. 예를 들어 실무 검토나 위까지도 대략적인 예산과 기간 등에 대해 합의가 된 용역 사항에 대해서도 구매나 자금 쪽에서 더 깎으려 하거나 틀려고 하는 때가 가끔 있는데요. 원래 그게 자기 일이어서 그럴 수도 있고요. 딴 이유가 있어서 그럴 때도 있는데 솔직히 후자가 더 많지요. 허브 코엔 협상의 법칙이라는 책이 좀 도움이 됩니다. 다만 한국의 갑을 관계에 해당하는 상황에 적합하지 않은 내용이 좀 있습니다. 만 그래도 이게 도움이 되지요. 그리고 담판을 지을 때 혼자 하시는 것보다 보조자가 하나 있는 게 좋습니다. 그 보조자랑 그런 미팅하기 전에 굿캅과 배드캅 역할을 분위기에 따라 나누어 맡는 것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